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꿈꾸는 여행자 수둥입니다.
꿈꾸는 여행자 수둥입니다.
저희는 지금 집 근처에 있는 도림천에 나와서 자연을 만끽하고 있어요. 오늘 핑코이에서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우체국 가서 또 배송을 해야 돼요.
저희가 물방울 모양 반지 영상을 두 개를 올렸었는데 하나는 팔찌 영상, 하나는 반지 영상. 근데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계셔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진짜 쉽게 천천히 한 번 더 찍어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초심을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어, 오른손을 고정시켰는데 왼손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해버리면 이래서 이, 이게 반복적으로 이상하게 어, 매듭이 나올 경우가 많거든요. 여기서 아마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천천히 만들긴 하겠지만 혹시나 좀 빠르신 분들은 유튜브에 속도 조절기가 있어요. 속도 조절하셔서 계속 반복해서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실은 오십 센티미터 줄 네 줄을 준비하시면 되세요. 끝에를 한 넉넉하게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중에 끝에 묶을 정도만 남겨두시면 되세요. 이렇게 묶었으면 이제 판에다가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있는데 이 번, 삼 번 줄을 매듭을 지을 거예요. 그래서 이 번 줄을 삼 번 줄 위에 두고 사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세요. 사 모양이 됐습니다. 이 삼 번 줄이 밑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중심에 잡고 삼 번 줄을 왼쪽 손으로 이 사이로 넣어주고 위에서 밑으로 넣어주고 뺄 때 이게 아마 여기서 헷갈리실 건데 이렇게 매듭이 지었을 때 그냥 하는 것보다는 오른쪽 손을 고정시킨 뒤에 왼쪽 손만 잡고 이렇게 쭉 잡아당겨 줍니다. 그리고 손을 놓지 마시고요. 손을 놓지 마시고요. 여기 삼 번 줄, 지금 오른쪽 손에 가지고 있는 줄을 다시 왼쪽으로 만들어서 사자 모양을 만들어줘요. 이때 왼쪽 손에 있던 실은 밑에서 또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할 때 여기서도 매듭이 지금 이렇게 지어졌는데요. 여기서도 오른쪽 손은 고정이에요. 잡고 있으시고 왼쪽 손만 쭉 잡아당겨서 해주십니다. 그러면은 매듭이 두 개가 생겼어요. 매듭은 기본적으로 항상 두 번을 반복해야 됩니다. 이제 저는 오른쪽부터 먼저 만들 거예요. 이 오른쪽 밑으로 내려가는 방향을 만들 때는 오른쪽 손이 고정이 되고요. 왼쪽 손만 움직일 거예요. 반대로 왼쪽으로 갈 때는 왼쪽 손을 잡고 있는 실을 고정시키고 오른쪽 손만 움직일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일단 삼 번, 사 번 줄이 있는데요. 삼 번 줄을 사 번 줄 위에 두고 사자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손으로 삼 번 줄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왼쪽 손으로는 사 번 줄 밑에 있는 사 번 줄을 잡고 여기 사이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때 오른쪽 손은 고정을 한대 하, 하고요. 왼쪽 실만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걸 반복을 할 건데요. 지금 손을 놓지 마신 상태에서 이 네 번째에 있는 오른쪽 손으로 살을 만들어서 왼쪽 손을 잡고 올려줍니다. 그리고 삼 번 오른쪽 손은 그대로 있고 왼쪽 실만 잡아당겨서 올려줍니다. 다음 자세히 보시면 이쪽 방향의 매듭이 완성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줄을 왼쪽 방향으로 만들 건데요. 이때는 사자 모양이 아닌 거꾸로 사자 모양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 번 줄을 왼손 잡, 손으로 잡고요. 거꾸로 사자 모양을 만들어주고 일 번 줄은 그 밑에 있을 거예요. 이 번 줄을 왼손으로 잡고 일 번 줄은 밑에 있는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여기 위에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번에는 왼쪽 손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오른쪽 실만 잡아당겨줍니다. 반복을 할 건데요. 일 번 실을 가지고 왼쪽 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번 줄 위로 올릴 거예요. 그래서 사자 모양을 다시 만들어 줄 거고요. 오른손을 잡고 있는 실을 안으로 넣고 뺀 상태에서 왼쪽 손은 그대로 오른쪽 손만 잡아당겨 줍니다. 어, 오른쪽 밑으로 내려오는 방향인데요. 이거는 아까 오른쪽 처음에 할 때의 방향이랑 같은 방식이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내려올 때는 왼쪽에 방금 한 매듭이랑 같은 방식으로 내려오면 됩니다. 먼저 왼쪽부터 해볼게요.
이제 오른쪽 방향으로 내려오는 방향이에요. 아까 여기 했던 거랑 똑같은 방식인데요. 일 번 줄을 가지고 오른손을 잡고요. 이 번 줄은 왼손으로 잡아요. 그리고 오른손을 잡은 첫 번째 줄을 이 번 줄 위에 사자 모양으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번 줄은 여기 사이로 넣어주시고요. 오른손은 고정한 상태에서 왼쪽 손만 잡아당겨서 해줍니다. 반복적으로 다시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오른손을 잡고 있는 실을 왼쪽 실 위에다가 두고 왼쪽 실을 사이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손은 그대로 고정된 상태에서 왼쪽 실만 잡아당겨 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반은 이제 조금 들어오고 있는 모양이죠. 그리고 삼 번, 사 번 줄을 다시 왼쪽 방향으로 내려갈 건데요. 사 번 줄을, 네 번째 줄을 왼손으로 잡고 세 번째 줄을 오른손으로 잡아서 네 번째 줄을 세 번째 위로 거꾸로 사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밑에 있는 세 번째 줄을 여기 사이로 넣어서 빼주시고요. 이때는 왼쪽 실은, 왼쪽 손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만 잡아서 당겨줍니다. 그리고 손은 놓지 마시고요. 여전히 상태에서 세 번째 줄을 네 번째 줄 위에 거꾸로 사자 모양으로 두고 네 번째 실을 사이로 넣어서 빼줍니다. 손은 고정된 상, 왼쪽 손은 고정된 상태에서 오른쪽 손만 움직여서 매듭을 묶어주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나와요. 사실 마무리는 어떤 방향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사자 모양으로 하셔도 되고요. 거꾸로 사자 모양으로 하셔도 돼요. 저는 거꾸로 사자 모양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손에 있는 실을 거꾸로 사자 모양으로 두고 왼쪽 실을 밑에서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빼주시고요. 이때도 거꾸로 사자 모양으로 했기 때문에 왼쪽 손은 그대로 있고요. 오른쪽 손만 당겨줍니다. 반복을 할 거예요. 방금 했던 것처럼 왼쪽 손에 있는 실을 거꾸로 사자 모양으로 두고 밑에 있는 실을 집어넣고 빼줍니다. 그리고 왼쪽 손은 그대로 있고 오른쪽 손만 잡아당겨 주시면 지금 이제 매듭이 하나가 생겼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여기서는 다시 맨 처음에 했던 왼쪽 방향으로 한 번 더 가볼게요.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을 왼손으로 잡고 첫 번째 줄을 오른손으로 잡아요. 그리고 거꾸로 사자 모양으로 두고요. 첫 번째 줄을 왼쪽에 있는 줄을 사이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왼손은 그대로 고정한 상태에서 오른쪽 손만 잡아당겨 주시고요. 반복적으로 손은 놓지 마시고 왼쪽에 있는 실을 오른쪽 위에 있는 실 위에 올려두고 거꾸로 사자 모양으로 넣어주고 왼쪽 손은 그대로 오른손만 잡아당겨 줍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갈 건데요. 왼쪽에 있는 실을 오른손으로 잡고 오른쪽에 있는 실을 왼손으로 잡아요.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실을 사자 모양으로 두고요. 오른쪽에 있는 실을 밑에서 위로 넣어줍니다. 오른손은 그대로 고정한 상태에서 왼쪽만 끌어올려주고요. 반복적으로 해볼게요. 손 놓지 마시고요. 오른손에 있는 줄을 왼손, 왼손에 있는 줄 위에 올려두고 안으로 넣어서 빼줍니다. 그리고 오른손은 고정한 상태에서 왼쪽 실만 잡아당겨 줍니다. 그러면 지금 또 반복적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여기로 밑으로 내려갈 건데요. 왼쪽 실 첫 번째 줄을 손으로, 오른손으로 잡고 오른쪽 소-, 실을 왼손으로 잡아서 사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고요. 밑에서 위로 잡고 오른손은 그대로 왼쪽만 올려줍니다. 반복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손을 왼쪽 위에 올려두고 밑에서 위로 올려줍니다. 여기서 만약에, 어, 오른손을 고정시켰는데 왼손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해버리면 이래서 이, 이게 반복적으로 이상하게, 어, 매듭이 나올 경우가 많거든요. 여기서 아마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손을 고정하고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헷갈려 버리면은 손을 놔버렸잖아요. 그러면은 저도 항상 헷갈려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처음부터 두 번 반복이잖아요, 매듭이. 차라리 풀어버리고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왼쪽에 있는 실을 오른손으로 잡고 오른쪽에 있는 실을 왼손으로 잡아요. 그리고 오른, 왼쪽에 있는 손으로 사자 모양을 만들어주고 오른손에 있는 거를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때 우리는 오른쪽 방향으로 갈 거기 때문에 오른손을 잡은 상태에서 왼쪽 방향만 끌어당겨 올려줍니다. 반복적으로 오른손에 있는 거를 왼쪽 실 위에 올려두고 왼쪽에 있는 실을 안으로 넣어서 오른손은 고정된 상태에서 왼쪽만 끌어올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엉키지 않아요. 그리고 또 우리는 이제 왼쪽으로 내려올 거기 때문에 오른손에 있-, 있는 거를 오른쪽 실을 왼손으로 잡고 왼쪽 실을 오른손으로 잡아서 거꾸로 사자 모양을 만든 뒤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왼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왼손은 고정시킨 상태에서 오른쪽 손만 잡아서 올려줍니다. 손을 놓지 마신 상태에서 왼손에 있는 실을 오른손 위에 올려두고 거꾸로 사자 모양을 한 뒤에 실 사이로 뺀 뒤에 왼쪽 손을 그대로 오른손만 넣어줍니다.
이번에는 사자 모양으로 한번 매듭을 바꿔볼게요. 첫 왼쪽 실을 오른손 위에 올려두고 안으로 넣어준 뒤에 왼쪽으로 우리는 잡았기 때문에 왼쪽 실을 고정한 상태에서 오른쪽만 잡아줍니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조금 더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금 익숙해지신 분들은 이렇게 한 줄 하시고 바로 손을 바꿔서 거꾸로 매듭을 하셔도 됩니다. 네? 음. 이렇게 만들면은 자기 손에 한번 껴보시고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 실이 왁스 재질의 실이라서 살짝, 음, 늘어날 수 있으니까 약간 딱 맞게 아니면 조금 빡빡하게 하셔도 됩니다. 끝에를 풀어볼게요. 묶을 건데요. 이때 묶을 때 팁이 있어요. 이렇게 똑같 예쁜 방향으로 하지 말고 일부러 거꾸로 방향으로 할 거예요. 왜냐하면 라이터를 지졌을 때 좀 최대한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두 줄씩 그냥 매-, 묶으면 돼요. 이렇게 묶으면 되는데 어려운 매듭 아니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뭘, 어, 줄을 묶을 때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줍니다. 두 번 묶어주시고요. 이때 굉장히 세게 잡아당겨셔서 얘가 다시 늘어나지 않도록 해줍니다. 끝에를 자를 거예요. 끝에를 바짝 잘라주시고요. 라이터를 하실 때는 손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끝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제 끊어질 수 있으니까 정말 주의해서 살짝살짝 하셔야 돼요. 착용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뒤로 한번. 약간 사이즈는 진짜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딱 지금 크리스마스 느낌이 됐어요. <laughs> 따단, 완성. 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최대한 천천히 설명을 했는데 혹시나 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